둘이 뭐 하는 짓이야? 당장 방에서 안 나와? 저, 자기야. 뭘 그렇게 화내. 우리 둘이 뭔 비밀 얘기도 못하냐? 진짜 유치하게 뭔 비밀 얘기야. 지금 언니 행동이 더 유치하거든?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소리 좀 지르지 좀 마. 이거 완전 적반하장이네. 그래, 오늘 너 죽고 나 죽자. 삐. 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대 아이 둘 키우는 여성입니다. 두 살 많은 남편과 살고 있고 육아, 가사, 일 전부 너무나도 잘 해주고 있어서 다행히도 대부분의 날들을 즐겁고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비록 그 일이 있기 전까지만 해도요. 저에게는 세 살 어린 여동생이 있고 같은 동네에 살고 있습니다. 동생이 저랑은 어릴 때부터 성향이 맞지 않았고 유독 남편과는 찰떡으로 맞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형부 처제 사이가 다른 가족들보다 매우 가깝고 어느 순간부터 서로를 오빠, 양심아 라며 편한 호칭으로 부르더라고요. 처음에는 충분히 불편할 수도 있는 사이인데 잘 지내서 보기 좋았습니다. 그런데 그게 정도가 지나치다 보니 그 둘의 관계의 친밀도가 상당히 불쾌하고 짜증이 나기 시작하더라고요. 오빠, 나 지금 전등 나갔는데 이거 어떻게 갈아야 돼? 아, 내가 갈게. 기다려. 뭐야, 이 밤에 또 가는 거야? 내일 하면 되지. 밤에 전등 갈 이유가 뭐가 있다고. 하, 에이, 뭐하러 내일 해. 집도 가깝고 어려운 일도 아닌데. 금방 하고 올게. 무슨 일만 터지면 기다렸다는 듯이 저희 남편부터 찾고 보는 동생을 보고 솔직히 곱게 보이지는 않았죠. 또 어쩔 때는 오빠, 지금 사업장에 문제 터졌는데 도와줄 수 있어? 지금 와주면 더 고마울 것 같은데 급해서 그래. 내가 내일 밥 살게. 어, 나 지금 애들 돌보고 있는데. 아, 한 번만. 자기야. 급하다는데 어쩔 수 없잖아. 동생이 부탁하면 그 밤에 또 나가는 남편을 보고 정말 답답한 마음이 컸습니다. 주말에는 제가 부업을 하는 게 있어서 남편이 아이들 육아를 도맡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평일에 불러내는 것도 다사한데 이제는 하다하다 자기 사업장에 그것도 주말에 불러내니 어이가 없었죠. 본인 남자친구도 있고 동업하는 친구의 남편도 있는데 왜 자꾸 제 남편을 부르는지 이해가 안 됐습니다. 그렇게 며칠 뒤 결국 동생이 선을 넘어 제 한계가 터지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저희 할머니께서 구순이어서 가족끼리 모인 날 식사를 다 하고 나오는데 주차장에서 보니 동생이 남편한테 업혀 있더라고요. 그걸 보니 순간 너무 울컥하고 화가 머리 끝까지 차올랐습니다. 야, 너 뭐하냐? 당장 안 내려와? 라고 소리를 질렀더니 동생이 낄낄거리며 <laughs> 왜? 언니도 내 남자친구한테 업어달라 해. 그러면 되잖아. 라며 뚫린 입이라고 막 뱉어대는데 저는 이게 진짜 미쳤나 싶었습니다. 무시하고 차에 탔는데도 분이 안 시켜서 남편에게 화풀이를 하고 말았는데요. 걔는 아직 어려서 그런다 해도 오빠는 나이가 몇인데 처신을 그따위로 해? 아, 아니 나는 그냥 장난으로. 내가 아주버님 등에 업혀 있으면 오빠는 그냥 장난이랍시고 참 잘도 넘어가겠다. 아주 둘 다 제정신 아니지? 내가 눈앞에 뻔히 있는 거 알면서 그딴 행동 처하는 거 보면. 응? 미, 미안해 여보. 다시는 그런 일 없도록 내가 명심할게. 한 번만 용서해줘. 그렇게 그날은 제가 남편에게 귀에 딱지가 앉을 정도로 당부를 했고 남편은 화난 저에게 싹싹 빌기만을 반복했습니다. 그 이후 잠잠하다 싶었는데 동생과 남편의 관계가 결국 제 화를 부르더라고요. 때는 동생이 저희 집에서 식사를 한 날이었습니다. 오빠, 그때 그 사람 소개팅한 거 완전 망했대. 어, 진짜? 성격 보니 그렇게 될 줄 알았다. 잘 됐네. 그치? 허세 부릴 때부터 알아봤어야 됐어. 둘이 무슨 얘기해? 아, 언니는 몰라도 돼. 내 전 직장 상사 얘기라. 언니는 말해도 몰라. 아, 그래? 둘 사이에서만 아는 얘기를 구구절절 대화를 하는데 저는 끼지도 못하고 이건 뭐 학창시절에 따돌림 당하는 기분이 이런 건가 싶었습니다. 며칠 뒤 제가 잠시 개인 사정으로 남편에게 아이들을 맡기고 나갔다 왔는데요. 여보, 나 왔어. 한참을 불러도 남편이 안 나오자 저는 방 쪽으로 다가갔습니다. 그런데 안방에서 여동생과 남편이 대화하는 소리가 들려오더군요. 화가 나서 문을 벌컥 열어보니 동생과 남편은 아이들을 재우고 둘이 대화를 하고 있더라고요. 둘 다 나와, 당장. 지금 뭐 하는 짓이야? 너는 나한테 말도 안 하고 집에 막 찾아오면 어떡해. 뭘 그렇게 보자마자 화를 내. 그냥 집 가는 길에 반찬통 주려고 들린 거야. 내가 없으면 그냥 반찬통만 두고 가면 될 일이지. 왜 거실도 아닌 방에서 둘이 그러고 있냐고. 알겠어. 가면 될 거 아니야. 자기야, 그냥 양심이가 남자친구 때문에 고민이 있다길래 잠시 얘기 좀 들어준 거야. 넌 입 닥쳐. 어, 응. 그냥 대화 좀 한 거 가지고 유별 나기는. 가만 보면 지 남편 겁나 아낀다니까. 이러니 오빠가 숨통이 막히지. 너 말 다 했어? 내 말이 틀렸어? 언니 진짜 의심병 도진 것 같아. 동생한테까지 의심할 정도면 병원 가봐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씨. 뭐, 뭐? 왜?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너무 욱해서 동생의 머리채를 잡고 붕붕 돌렸습니다. 때리면서 생전 처음으로 이게 애 둘을 키우는 엄마의 힘인가 싶었습니다. 동생은 삐쩍 말라서 그런가 아무런 대응도 못하고 저한테 얻어 터지기만 했죠. 누가 보면 둘이 부부냐고 그러더라. 그걸 듣는 내 입장 생각해봤어? 적당히 붙어 다녀야지. 너 이제 내 허락 없이는 내 집에 발도 붙일 생각하지 마. 난 오늘부로 너 동생이라고도 생각 안 할 거니까. 한 번만 더 연락하거나 내 남편 불러내면 그때는 이판 사판이야. 네 남자친구하고 삼자대면 갈 줄 알아. 알겠어? 응, 알겠어. 이씨, 씨? 아, 알겠어. 그날 이후 이때까지 있었던 모든 일들이 가족들 귀에 들어가 화가 난 부모님은 동생을 쥐잡듯이 야단을 쳤죠. 그렇게 정신을 차린 동생이 요즘에는 행동이 뜸하긴 한데 이런 일이 한 번 더 생긴다면 그땐 진짜 동생이고 뭐고 반조짐을 해놓을 것입니다.